자, 이제 86.1kg 헤비급 경기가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 자, 청코너 배종훈 선수, 이제 홍코너 박재진 선수. 자, 배종훈 홍코너 이제 박재진 선수 같은 경우는
부산 몬스터짐의 배종훈 선수 역시 이번 3라운드 또 데뷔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청코너 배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부산 정관에 있는 몬스터짐 소속입니다. 나이는 35세입니다.
아,
35세고 주특기는 펀치입니다. 스타일은 한방입니다. 한방. 이 헤비급 같이 이제 한방이고, 계기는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선수까지 돼버렸네요.
음,
그리고 전적은 4전 2승 1무 1패. 그리고 최근 경기는 7월 진주 킥복싱 대회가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목표는 항상 마지막처럼 이제 뭐 최선을 다하겠다, 뭐 이런 뜻이겠는데요. 그리고 박재진 선수 같은 경우는 26세입니다. 아직까지 어리죠. 어린 선수고 이제 펀치하고 킥이 주특기라는데 스타일은 인파이터입니다. 인파이터고 둘 다 좀 인파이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뭐 이제 예, 계기는 이제 강해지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고, 프로 전적은 7전 4승 3패, 아마 전적이 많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15전 9승 6패. 와, 이 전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스타일인데, 그리고 뭐 1월 아수라 때, 아수라 저 이제 경기, 부산 아수라 경기를 마지막으로 경기 시합을 뛴 적이 없고요.
아,
목표는 프로 선수라고 합니다. 이번 경기가 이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네요. 근데 제가 예전에 배종훈 선수 경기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정말 경기가 진짜 한 방에 딱 끝났거든요.
음,
아, 이 몬스터짐, 부산 몬스터짐 선수들이 보면은 정말 이 펀치 능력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관장님 스타일도 펀치가 이제 스텝이라 스텝 활용이나 이런 펀치를 정말 잘 이렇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예,
지금도 보면은 배종훈 선수가 키가 한 5, 6cm 정도 커 보이는데, 5, 6cm 정도 커 보이고, 몸집도 조금 더 가벼워 보이고, 예, 박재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지친 것 같은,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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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네, 그렇게 보입니다.
슬립이네, 슬립.
박재진 선수는 100kg 넘어가겠는데, 그죠?
어휴. 예, 지금 이게, 이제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이제 상대가 넘어졌다, 일어났다, 이렇게 하는 게, 넘어졌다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실질적으로 무거운 선수들한테는 힘이 빠지는 동작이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부러 저렇게 이제 넘어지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면서 계속 체력적으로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예, 잡고 치는 거는 안 되죠. 예, 이게 뭐 경기 중에 흥분하다 보면은 뭐 잡고 치는 경기도 뭐 자꾸 잘 모르는 경우 많잖아요, 솔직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경기마다 또 룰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오늘 뭐 이제 저희 뭐 제10회 독거노인 기금 마련 뭐 경남 김해시의 킥복싱 협회 및 전국 킥복싱 대회에서는 무릎 경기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프로 랭킹전에서 무릎 경기가 한 경기가 있고, 아마추어 오늘 뭐 이제 프로 데뷔전 모든 경기들이 이제 무릎이 안 들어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체육관에서는 분명히 무릎을 가리킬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시합 준비를 시키다 보면은 이제 무릎을 갖다가 안 가리킬 수 없다 보니까 이제 무릎을 가리키다 보는데 오늘 선수들도 무릎이 나오는 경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참 관장님들이 각 체육관들에서 교육을 잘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자, 2라운드 시작되고 있습니다. 1라운드는 좀 배종훈 선수가 좀 유리한 것 같고, 예, 유리한 것 같고, 2라운드에서는 또 이제 보면은 계속 이제 박재진 선수가 자꾸 넘어지면서 힘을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 지금 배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와, 35세인데도, 아, 몸이,
예, 아, 날렵합니다.
예, 아, 정말, 이거 참, 와, 한 방 한 방 들어가 보십시오, 이거.
예. 어, 어우,
이거 헤드기 안 끼고 있으면 분명히 지금 이건 다운 정도 됐을 것 같은 그 펀치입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아, 예. 아, 킥도, 예.
한 방 한 방에 힘이 팍 느껴집니다.
아유, 잡는 거는, 오늘 요번 경기는 잡는 건 안 되는데, 자꾸 잡으려고 하는 게 습관이죠. 이게, 습관이,
예, 그렇습니다. 체육관에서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여기만 시합 뛰는 게 아니라 선수들이 다른 단체도 많이 시합을 뛰다 보니까 예, 룰이 조금 조금씩 틀린 부분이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어이구, 아이고, 저 한 방 한 방 보십시오. 저, 아이고. 상대 저 큰 선수들이 휘청휘청거릴 정도로 한 방 한 방이, 아, 아유, 어이구, 아이고, 어휴. 한 방 한 방. 너무 큽니다. 아, 정말. 야, 야, 이제 버텨냅니다. 이제 박재진 선수도 몸에 이제 좀 혈이 이제 열이 좀 올라오는가 봐요.
어,
이제, 아, 어이구, 이거 한 방 한 방. 잽이 아니라 이거 완전히 카운터 펀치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배종훈 선수가 예,
마우스피스가 빠져서 지금 마우스피스를 똑바로 이제 교정해 주시고 이제 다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어이구, 배종훈 선수가 몸에 맞지 않게 굉장히 다양한 기술들이 이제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어휴, 데미지가 먹겠는데요, 이거는. 아. 일단 뭐 모든 대회들이 그렇고, 모든 대회들이에서 모든 선수들이 그렇지만, 대회를 주최하시는 분들이나 대회를 이제 참가하는 선수들, 이 모든 선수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안전입니다. 안전.
맞습니다.
예.
안전, 예,
안전이 지금까지는 뭐 오늘 대회에서는 뭐 아직까지 큰 부상이나 안전에 뭐 다른 뭐 안전 위험이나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대회가 끝까지 진행이 될 동안 모든 선수들이 안전하게 다 대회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전하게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선수들.
지금 이제 2라운드가 끝나고 이제 세컨라고 얘기를 중입니다. 이제 또 무슨 작전이 나올까요? 이제 마지막 라스트 라운드인데 이제 final round에서는 이제 무슨 작전들이 또 나올 것 같습니까?
마지막 라운드라 있는 힘을 다 짜내어서 예, 파이팅 해라고 이제 세컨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야, 그렇죠.
예.
지금 이 두 선수들은 이제 체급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다 지쳤을 거거든요.
그렇죠.
이제 뭐 경량급 체급보다는 이제 헤비급 체급들이 아무래도 빨리 지치니까. 헤드기어를 안 꼈으면은 빨리 끝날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이 헤드기어 때문에 경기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그만큼 킥복싱은 안전하게, 선수들 안전하게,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멋진 스포츠입니다. 킥복싱. 예.
이게 참 이 킥복싱의 매력에 빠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오, 이야.
어휴, 야, 박재진 선수, 야, 이 하이킥, 정확하게 들어왔네요.
하이킥 대단합니다. 예. 야, 이거 헤드기 안 꼈으면 다운인데, 그죠?
아우, 그렇죠. 예, 턱에 그대로 맞았을 뻔했는데, 아우, 이제 배종훈 선수, 이 하이킥 맞고 밀리지 않고 그래도 계속 몰아붙입니다.
예.
어이구, 일단 로우킥 한 방이 경량급 선수들 10배의 무게로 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 출혈이 있는데 어디 코피 나나요?
예, 저렇게 때리고 잡고 치는 거는 반칙입니다. 이제 출혈이 있는데 출혈이 아직까지 ref stop이 없는 걸 보니 아직까지 출혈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우스피스가 또 떨어졌네요. 배종훈 선수는 가드가 내려가요. 한 방을 치기 위해서 가드가 내려가요. 진짜 주특기가 가드가 진짜 스타일이 한 방이 많네요. 배종훈 선수가 35세 나는데, 와, 또 한 방, 한 방.
어,
배종훈 선수 한 방 한 방이 정확합니다. 어설픈 10방보다, 강한 한 방을 치겠다라는 의미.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진짜 하이킥 맞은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박재진 선수 맞서면 물러서지 않아요. 배종훈 선수 한 방! 깠습니다. 이로써 3라운드까지 끝났습니다. 해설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1, 2라운드는 우리 박재진 선수가 예, 이 리지와 예, 빠른 스피드 콤비네이션으로 이용해서 예, 조금 우세를 보고 마지막 라운드는 예, 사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자, 결과가,
청코너 3대0.
아.
배종훈 선수가 3대 0으로 판정승으로 이겼습니다. 배종훈 선수 한 방 한 방 잘 들어갔어요, 정말. 진짜.